이번 경주 2등급 첫 도전에 나선 말은 1번 신의 이름과 5번 위너영, 9번 럭키파티가 2등급 신고식을 치릅니다. 이제 4번 청산 영웅과 8번 점순이고 두 마리만이 출발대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주 역시 함수율 3% 건조줄에서 펼쳐지는 토요경마. 이제 마지막으로 8번 점순이고 출발대 채웁니다. 이제 곧 출발합니다. 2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서울 21경주 출발했습니다. 오른 출발 속에 3번 나이스 태양과 1번 신의 이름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면서 선두권 공략해 나옵니다. 이때 바깥쪽 6번 업타운 위즈가 2위권 진출해 나오고 7번 선니로드와 바깥쪽 9번 럭키파티가 4위까지 올라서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신의 이름이 근소하게 선행에 나섭니다. 6번 업타운 위즈가 2위권 따라붙고 7번 선니로드 3위로, 안쪽에 3번 나이스 태양이 4위로, 9번 럭키파티가 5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8번 점순이고가 6위로, 2번 파워군주는 7위로 하위그룹을 이끌고 있습니다. 하위그룹 4마리 한데 뭉쳐 있습니다. 4번 청산영웅과 10번 이다나은, 11번 서울탱크와 안쪽에 5번 위너 0까지. 선두는 1번 신의 이름과 이용호 기수 단독 선두 1과 2분의 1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6번 업타운 위즈가 2위로 따라붙고 7번 써니로드가 3위로, 안쪽에 3번 나이스 태양이 여전히 4위권 유지하는 가운데 9번 럭키파티가 5위로 격차를 좁혀대고 안쪽에 2번 파워군주와 8번 점순이고 바깥쪽에는 11번 서울탱크입니다. 하위 그룹 3마리 5번 위너영과 4번 청산영웅, 10번 이다나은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1번 신의 이름이 단독 선두를 유지한 채로 3코너를 먼저 접어듭니다. 1마신차 앞서 있는 1번 신의 이름, 이번 경주 2등급 첫 도전. 6번 업타운 위즈와 7번 써니로드 두 마리가 순위가 바뀌었습니다. 7번 써니로드가 2위까지 올라서면서 1번 신의 이름과의 격차를 좁혀내고 있습니다. 안쪽 3번 나이스 태양도 안쪽 공략하면서 격차를 좁힙니다. 세 마리가 먼저 직선주로 바라보는 이제 직선주로입니다. 3번 나이스 태양이 안쪽에서 선두입니다. 3번 나이스 태양, 1번 신의 이름과 함께 21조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면서 3번 나이스 태양과 1번 신의 이름 두 마리의 선두 경합, 7번 써니로드와 바깥쪽에는 2번 파워군주와 5번 위너영 두 마리가 격차를 좁혀내면서 추입력을 발휘합니다. 1번 신의 이름을 순식간에 넘어서는 바깥쪽 두 마리, 5번 위너영과 2번 파워군주 두 마리 경합입니다. 5번 위너영과 2번 파워군주 두 마리가 엎치락뒤치락하는 경합 속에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이번 경주 뺏고 뺏기는 선두 접전, 5번 위너영과 2번 파워군주, 2번 파워군주와 5번 위너영 두 마리가 엎치락뒤치락하는 선두 경합 속에서 결승선을 통과해 나갔습니다. 결승선을 통과할 때는 5번 위너영과 2번 파워군주 두 마리가 접전이 펼쳐졌고 3위로는 1번 신의 이름이 따랐습니다.